저숙련 저임금의 칠십 대 노동자들의 수가 늘었답니다. 아니, 어떻게 칠십 대가 되어서도 일을 해야 되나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좀 암울하죠. 근데 현실이 그렇답니다. 계속해서 더 늘어나고 있는 형국이라고 하는데 이를 어떻게 봐야 될까요? 그리고 이제 저도 이제, 이제 더러 겁이 나는 거죠. 아, 나도 그 나이가 됐을 때 내가 원해서가 아니라 원하지 않는데도 일을 하고 있는 건 아닐까라는 그런 걱정, 우려, 이런 것들이 듭니다. 이 살아가는 삶이 아니 칠십 대가 되어서도 그렇게 일을 해야 될 정도로 상황이 녹록치가 않은 걸까 라는 그런 생각을 하는 거죠. 게다가 그 일자리는 저임금의 이제 일자리인데 좀 씁쓸하죠. 우리가 나이가 칠십이 넘어서도 이제 일을 해야 되는 처지에까지 내몰린다라고 하면 매우 우울할 것 같습니다. 근데 저는 이제 대체로 일하는 것 관련해서는 좀 긍정적인 생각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라 그래도 칠십 대 나이에도 일할 수 있으면 감사한 거 아닌가? 그래도 일할 수 있다라는 게 건강이 받쳐준다는 얘기인 건데 그렇게 건강해서 일할 수 있으면 참 감사하고 다행 아닌가, 뭐 이런 생각들도 해봅니다. 제가 아는 지인의 이제 부모님들 칠십 대인데도 일을 하십니다. 일을 하는 모습이 되게 안타깝고 안쓰럽고 이렇다기보다는 아, 그 나이에는 그래도 이제 건강하기 때문에 그렇게 일할 수 있는 거고, 일하기 위해서 출근하고 퇴근하고 하는 동안 그래도 이제 활동량들이 있으셔서 그래도 건강을 더욱더 유지하고 챙길 수 있지 않을까, 뭐 이런 생각들도 해봅니다. 근데 그건 이제 저의 생각인 거고, 다른 사람들은 어떻게 생각하느냐라면 이제 원하지 않는데 일하고 싶지 않은데 일하는 사람들, 그들은 매우 우울하고 매우 불행하다라는 거죠. 그 말 또한 이제 동의합니다. 일하고 싶지 않은데 억지로 일을 해야 되는데 그냥 하루에 소일거리로 한 네 시간 정도만 일하면 좋겠는데 그게 아니라 뼈가 부서지고 허리가 끊어질 것 같은데도 억지로 일을 해야 되는 상황이다 라고 하면 그건 매우 우울한 거죠. 매우 불행한 겁니다. 우리가 겉으로 볼 때 똑같은 일을 하는 사람이라 하더라도 그 사람의 처지에 따라 다르다라는 겁니다. 어떤 이는 자신의 삶을 이제 여유롭게 살면서 좀 무료함을 좀 줄이기 위해서 일을 하는 거고, 또 어떤 사람은 어쩔 수 없이 나이가 들었지만 생활비가 부족해서 빚이 있어서 어쩔 수 없이 이제 일을 해야 된다, 이러면 매우 우울한 거죠. 요새는 그런 거죠. 나이 사십에 만약에 주택담보대출을 삼십 년짜리를 갚아서 빌렸어요.
그러면 이제 칠십 대에도 일할, 일을 해야 될 가능성이 이제 큰 거죠. 뭐 게다가 자식이 사업자금 대달라고 집 담보로 대출을 받았어요. 한 사억 오억 받았는데 자식이 나 몰라라 하고 사업이 안 돼서 놔버렸어요. 부모가 어쩔 수 없이 그 빚을 갚다 보니까 허덕이면서 사는 삶을 노년에도 사는 사람도 생각보다 많더라는 거죠. 자식 결혼자금 만든다고, 자식 뭐 해주겠다고 그렇게 자식 대신해서 빚을 지는 부모들이 너무도 많다 보니까 참 우울하게 사는 사람들이 많은 거죠. 그런 모습을 보면서, 아니 젊었어도 개고생하고 나이 들어서도 저렇게 또 고생을 이어서 하는 사람들 보면 얼마나 서글프나 라는 그런 이제 우울함 이런 것들이 생기는 거죠. 우리는 언제든 지금의 삶을 살아가면서 좀 잘 좀 따져봐야 될 것 같습니다. 사는 게 매우 우울하고 쉽지 않고 어려운데 그걸 너무 좀 수월하게 생각하는 경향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막연하게 지금 아닌 나중에 삶은 괜찮아질 거다라고 기대하는 사람도 있는데 그것 또한 좀 잘 따져볼 필요가 있는 것 같습니다. 막연한 기대, 막연한 바람 이런 것들은 좋은 게 아닌 것 같다라는 겁니다. 참 많은 생각들을 하게 되죠. 어떻게 살아야 되나, 어떤 삶을 추구해야 되나 라는 걱정, 염려, 우려 이런 것들이 저도 지금 계속 되는 판입니다. 어떤 식으로든 나의 모습을 되돌아보고 나중에 삶을 좀 잘 좀 추구할 생각들을 더욱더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게 더욱 필요한 시대에 지금 살고 있는 것 같습니다. 당장, 지금 당장이라도 아주 조금씩 조금씩 시간을 마련해서 뭘 하면 좋을지에 대한 그런 고민 생각들을 좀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게 생각을 정리할 시간을 갖고 그 시간을 통해서 또 준비를 하고 또 만들어가면 그러면 그래도 괜찮은 뭔가가 생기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저는 참 무능력하고 좀 아둔하고 멍청해서 이래저래 못하고 있는 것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더욱더 남들보다 시간을 좀 더 투자해야 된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는 주의인데요. 좀 더 오랫동안 인내심을 가지고 준비를 하고 대비하며 살아가야 될 것 같습니다. 원래 우리가 삶이 내가 잘 되고 뭔가 이제 풍족하고 여유롭게 살면서 미래를 대비하겠다 이런 마음 잘 안 생깁니다. 지금 이제 살아가고 있는 삶이 매우 절박하고 처절하고 안 좋을 때 나중을 좀 대비해야겠다. 지금 현재는 비록 별로이지만 시간이 쌓이고 축적이 되면 내 삶이 좀 괜찮아지게끔 내가 뭔가 좀 만들어야겠다, 뭐 이런 생각들이 든다고 하더라고요.
지금의 제 삶도 그닥 이렇게 유쾌하거나 아주 남들에게 뭐 자랑할 만한 그런 처지가 아니다 보니까 그래서 좀 더 나중을 더 준비하고 뭐 미래를 좀 챙겨 나가야겠구나라는 생각이 더 드네요. 결국 나중에 삶은 지금 내가 어떻게 지내냐에 따라 달라지는 것 같습니다. 지금부터 미리미리 준비해 둬야 되는 거죠. 물론 쉬운 얘기는 아닙니다. 그 준비한다라는 게 금방 이루어지는 것도 아니고 시간을 꽤 오랫동안 들여야 되고 오랜 시간 동안 정성을 다해서 시간을 들였는데 그러고 난 이후에도 뭐가 좀 더 제대로 안 풀릴 수도 있는 거고 여러 가지일 수 있음을 너무도 잘 압니다. 이런 생각 저런 생각 여러 가지 생각들이 드는데 그 생각들 중에서도 또 어떻게 사는 게 필요한지 어떤 삶을 살아야 될지 또 강구하고 따져보고 또 지내야죠. 그렇게 저렇게 착실하게 성실하게 살아가면서 미래를 또 준비해야 되는 거죠. 만들어 가야 되는 거죠. 차근차근 착실하게 성실하게 준비해 나가고 만들어 가다 보면 아주 멋있진 않아도 나름의 그래도 길은 그래도 만들어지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해봅니다. 저의 생각이 맞을 수도 있고 틀릴 수도 있지만 뭐 지금 현재 처지에서 조금씩 조금씩 한 걸음 두 걸음 앞으로 나아가 볼 생각입니다. 비록 남들이 봤을 때는 우스워 보이고 보잘것없고 하찮아 보인다 하더라도 저한테는 그게 매우 큰 거기 때문에 조금씩 조금씩 마음을 잡아가며 축적하고 정리하고 다듬어 나가 보렵니다. 그러다 보면 뭔가 길이 생기지 않을까 라고 생각하는 겁니다. 아직도 갈 길이 멀어서 얼마나 가야 되나, 언제쯤이면 좀 괜찮아질까, 이런 생각들도 많이 듭니다. 그러지만 그런저런 여러 가지 생각들 중에 뭐 제가 앞으로 전진할 수 있는 먹거리들도 만들어지지 않겠냐라는 겁니다. 그런 각오로, 그런 생각으로 오늘을 살아가야 될 것 같습니다. 이상입니다.